4번 설명하겠습니다. 손을 자, 어깨 정도에다 놓으시고 자, 방향 상관없어요. 1, 2, 3, 4, 5, 6 뿌려주고 2, 2, 3, 4, 5, 6, 7, 3, 2, 3, 4, 5, 6, 7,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4번 동작이었습니다. 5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5번은 오른발 굴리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5번 동작이었습니다. 간주 설명하겠습니다. 자, 간주는요. 자, 다리 벌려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가 간주 동작이었습니다. 자, 6번 그리고 엔딩 들어갑니다. 자, 6번은요. 자, 신나게 가볍게 그냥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그 다음에 입에 갖다 대시고 8에 하늘 위로 쭉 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6번이랑 엔딩이에요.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자, 여기까지가 엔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